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대강절 말씀 기도의 아홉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 여러분도 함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17장 중간부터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17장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흔히 변화산이라고 부르는 산에 오르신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3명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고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은 산 밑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아버지가 간질로 고생하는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그 아들과 함께 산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9명의 제자들에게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아이를 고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었고 이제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그 상황을 보게 되셨습니다. 그러자 이 남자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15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지금 이 남자의 말에 의하면 이 남자의 아들은 간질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 병으로 인해서 아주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에 간질로 번역된 이 단어는 성경 원어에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달에 사로잡히다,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간질이라는 질병과 하늘에 떠 있는 달, 뭔가 연관성이 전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데 당시에 사람들이 정신착란에 빠지거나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달빛의 영향을 받아서 이 사람들이 쓰러지거나 정신착란을 일으키거나 이렇게 했다고 사람들이 여겨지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달에 사로잡히다라는 그 단어가 바로 이렇게 간질이라는 질병의 단어로 바뀌게 되면서 우리 성경에도 그렇게 번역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귀신 들림 때문에 이러한 정신착란, 정신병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에게 있던 귀신을 쫓아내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정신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 아이를 고쳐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고치는 과정 속에서 강조하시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간질병에 걸린 어린아이를 고치시는 장면이 분명히 나오지만 다른 치유 사건과는 조금 다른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다른 치유 이야기 같은 경우는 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치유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사건보다는 그 치유를 가져오는 동기, 더 정확히 말하면 무엇이 과연 치유를 가능하게 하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무엇이 치유를 가능하게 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믿음을 강조하면서 제자들과 대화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치유를 가져오는 믿음에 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믿음에 대한 내용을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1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다시 말해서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상에 대해서 지금 탄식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일컬은 그 대상은 과연 누구일까요? 먼저 이것은 간질에 걸린 아이나 그의 아버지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는 예수님이라면 또 그 제자들이라면 분명히 고쳐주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또 제자들 앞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제자들을 지칭하는 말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금 뒤에도 나오지만 제자들은 믿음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이 작은 자들로 이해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는 과연 누구를 향해 하시는 말씀이었을까요?
이것은 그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과 전반적인 세상에 대한 예수님의 탄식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모여들었던 많은 무리들, 그리고 전반적인 세상의 모습들, 바로 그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탄식하신 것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님께서 오라는 탄식을 4번 사용을 하셨는데 그 중에 3번은 부정적인 의미의 탄식이었고 한 번은 긍정적인 의미의 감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긍정적 의미의 감탄을 그렇게 사용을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본문에 그 세 번의 탄식 중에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렇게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여기에 바로 오라는 감탄사, 즉 탄식을 표현하는 감탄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상에 대해서 깊이 탄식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탄식과 예수님의 이런 반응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상에는 어떤 기적도 어떤 치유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세상은 믿음이 없는 세상입니다. 패역한 세상이고 타락한 세상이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세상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없는 세상에 발을 딛고 산다 해서 이 세상에 물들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믿음이 없는 세상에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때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치유와 은혜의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 없는 땅을 딛고 살지만 믿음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상을 보시며 탄식하셨지만 결국 귀신 들린 이 아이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왜 자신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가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9절을 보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여러분, 제자들이 왜 이렇게 물었을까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께로부터 귀신을 내쫓는 권능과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상을 향해 복음 전하라고 파송하시기 전에 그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세, 그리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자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그런 능력을 받았는데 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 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궁금증 앞에서 간단하고 명쾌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20절 앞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제자들이 이 어린 아이에게 있었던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분명히 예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았지만 그들의 믿음이 작은 탓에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믿음이 작은 것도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작은 믿음이라는 것은 과연 뭘까요? 작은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의심이 있는 믿음을 작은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발견하고 물 위를 좀 걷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물 위를 걸어서 건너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렇게 물 위를 걷다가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14장 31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베드로에게 믿음이 작은 자여, 작은 믿음을 가진 베드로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덧붙인 말씀이 뭡니까? 왜 의심하였느냐. 즉 의심이 동반된 믿음은 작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의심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 아무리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그 믿음은 큰 믿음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의심과의 끝없는 싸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불현듯 의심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의심에 우리가 마음의 자리를 내어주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께 갖고 있던 믿음은 작은 믿음에 불과한 믿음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작은 믿음을 넘어 큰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에 있는 의심의 싹을 잘라버리고 우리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의 작은 믿음을 겨자씨에 비유해서 말씀하십니다. 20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작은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시적으로 알려주시기 위해서 겨자씨를 사용을 하신 겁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사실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작은 믿음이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으면 그것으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작은 믿음이 아니라, 의심을 동반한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 바른 믿음, 큰 믿음을 가질 것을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바른 믿음, 큰 믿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을 20절까지 읽었는데 21절을 보면 여러분 성경에 없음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가진 성경을 보면 그 성경 하단에, 성경 밑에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이런 말이 어떤 사본에는 기록이 되어 있다, 이런 표시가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 사본이 존재합니다. 마태복음도 여러 가지 필사한 사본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본 중에 대부분은 21절에 해당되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성경을 편집하고 한 권의 성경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이 21절을 생략했지만 어떤 사본에는 바로 이와 같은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에는 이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믿음, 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란 뜻일까요? 그건 바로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없고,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강한 믿음, 큰 믿음, 바른 믿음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의심이 찾아오고 우리가 믿음이 작은 자가 되는 것뿐 아니라 믿음이 없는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우리 삶에 불현듯 찾아오는 의심을 막아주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의심의 싹이 돋아날 때 그 싹을 처음부터 잘라줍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바르고 큰 믿음을 소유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믿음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모두 세 가지 종류의 믿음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째는 믿음이 없는 세대, 그리고 둘째는 믿음이 작은 제자들, 그리고 세 번째가 큰 믿음, 바른 믿음을 갖는 방법. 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는 이 세상을 딛고 살지만 제자들처럼 작은 믿음으로 의심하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큰 믿음, 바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치유를 일으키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이 없는 세상에 발딛고 살지만 우리가 믿음이 작은 자가 아니라 큰 믿음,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치유가 있게 하시고 은혜가 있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